자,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스퓨얼셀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에 반응 좋죠. 근데 이게 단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어지게 될 가능성 높다? 이거 생각을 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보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, 자, 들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왜 이렇게까지 급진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냐. 현대차가 수소 공급망 사업 본격화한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무엇보다 수소를 이용한 이 슈퍼카도 만든다라고 얘기해서 이쪽은 정말 진심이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SK 같은 대기업들도 여기에 함께 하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, 정부에서도 이 사업은 확실하게 밀어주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, 지금 원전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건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앞으로도 할 예정이고. 그런데 원전 하면은 안정적으로 싼 전기를 쉽게 쉽게 공급할 수 있다는 거 맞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저녁같이 전기를 안 쓰는 시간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예요. 그거 버릴 겁니까? 버릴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지금 이건 어떻게 하고 있냐? 댐 있죠. 물 이렇게 쏟아내서 전기를 만들잖아요. 이 아래로 떨어진 물을 터빈으로 돌려가지고 다시 올리는데 쓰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그럴 정도로 이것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버려지는 전기도 많기 때문에 이거를 수소로 바꾸려는 움직임이 앞으로 계속될 수가 있는 거고, 그만큼 관련 생태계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한국만이 아니라 이거는 해외도 원전이 커지면 마찬가지의 일이 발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렇게 기술력을 잘 쌓아놓으면 해외 쪽으로 수출하기도 너무 괜찮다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지금 뭐 액화수소 플랜트부터 시작을 해서 별의별 얘기가 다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내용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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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게 되면요, 그냥 그때마다 반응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탄소 포집 관련된 이야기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단가가 안 맞아서 그렇지 미래 산업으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이것도 큰 매출로 연결될 수가 있을 것이다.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이거 더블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가 됐든지 간에 탄소 배출권 요즘 유럽에서 되게 비싸지고 있잖아요. 이거는 돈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것들을 이용해 수급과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, 지금 상승이 만들어질 때마다 외국인이 반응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러면 이 자리에서 1순위로 보는 건 뭐다? 무조건 외국인. 외국인 들어오면은 괜찮게 보고 있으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다가도 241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단 말이죠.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61선 쌍바닥 완성이 되고 있거든요. 이제 121선 이 위에서 유지가 된다면 추세의 전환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을 테니까 오늘 당장 여기를 돌파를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초록색 선 위에서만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향후 머지않은 시간 내에 외국인 수급과 함께 여기 돌파 또 한번 시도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모습이 완성되면 위에 매도 물량 여기도 소화가 함께 될 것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한 돌파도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했을 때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이냐라는 걸 생각을 하면 보통 이럴 때 이제 노란색 선 481선까지 많이 올라가고요. 이 모든 것들을 돌파하면 이제 정배열에 대한 니즈, 이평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잡히는 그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구간 매도 물량 많이 쌓여있는데 21,000원 이 아래까지는 수월하게 추가 상승이 가능해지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현 상황에서는 제가 포인트로 짚은 이런 것들만 잘 보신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 취향껏 전략을 짜시는 거긴 하겠지만은 어려움 없이 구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 바탕으로 글로 하나씩 쓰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면은 현재 수소 생태계 계속 좋을 수밖에 없고 탄소 포집도 좋을 수밖에 없다. 해서 시간이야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게 된다면 주가의 반응은 긍정적이다. 그리고 수급은 외국인 위주로 보시면 되고 지지라인의 베스트는 121선이며 이게 설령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61선 아래로 빠지는 거 아니면 굳이 뭐 정리를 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. 그리고 241선 돌파하면서 위에 매도 물량 소화하는 모습이 마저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그때는 481선까지 볼 수 있고요. 여기마저 돌파한다면 위에 매도 물량 많이 쌓여있는 21,000원, 2,000원 이 아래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난 좀 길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마지막 것까지 예상을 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. 난 짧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니면 요거 선택해서 전략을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쭉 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. 괜찮게 보시게 되었다면 자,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하는 만큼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잘 마무리 지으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